위에 세 가지 블로그, 인스타, 유튜브 특징에 대해서 각각 알려드렸고요. 안녕하세요. 일 인 기업가 대표님들의 브랜드를 세상과 연결하는 일을 돕고 있는 이준호 강사입니다. 일 인 기업가로 시작하기 위해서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하죠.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나만 알고 있는 실력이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나의 능력을 세상에 알려야 하는데 이 부분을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담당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에스엔에스를 먼저 해야 하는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각 에스엔에스마다 특징과 강점이 되는 분야가 다 다르게 있어요. 나와 잘 맞는지 알기 위해서는 직접 해보는 방법이 가장 좋지만 특징을 알고 선택을 하신다면 조금 더 선택을 하기가 쉬우실 것 같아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블로그입니다. 글, 이미지, 동영상, 링크 등을 본문에 넣을 수 있고 긴 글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나의 이야기를 스토리텔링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스타그램이에요. 간편하게 쓱쓱 넘겨보면서 빠르게 보기 때문에 첫 번째 이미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사진을 잘 찍으신다면 유리하죠. 이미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예쁘게 보이는 업종인 뷰티, 운동, 다이어트, 패션 쪽에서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 본문에 판매 링크를 넣을 수 없다는 게 단점이기는 해요. 세 번째는 유튜브입니다. 나의 모습을 찍으면서 사람들과 신뢰가 쌓이고 브랜딩하기에 매우 좋은 플랫폼이에요. 그런데 얼굴을 보여야 한다는 것과 편집 등의 어려움 때문에 시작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성장시키는데도 다른 에스엔에스에 비해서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위에 세 가지 블로그, 인스타, 유튜브 특징에 대해서 각각 알려드렸고요. 최종적으로는 이 세 가지를 모두 하시는 게 맞아요. <laughs> 그런데 세 개를 다 하라고 하니까 벌써 부담스러우시죠. 그런데 정답은 없어요. 나하고 맞는 채널을 선택하셔서 주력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나하고 맞고 내가 즐겁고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거, 그게 가장 좋습니다. 에스엔에스를 운영하다 보면 반응이 잘 나오는 채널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에 집중해서 진행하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거를 할까 고민하지 마세요.
바로 지금 게시물을 하나 올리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요. 가입이 안 되어 있다면 가입부터 하시는 거죠. 물론 저의 유튜브를 보셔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블로그와 인스타그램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 블로그, 유튜브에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처음에 잘하지 못하는 게 당연해요. 잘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실력은 점점 늘어나요. 일단 시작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당장 블로그로 달려가셔서, 인스타그램으로 달려가셔서 유튜브를 찍으려고 영상을 켜시거나 지금 바로 시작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저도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대표님들 무엇이든 먼저 빠르게 시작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오늘 유튜브와 블로그, 인스타그램 세 가지 플랫폼마다의 각각 장단점을 말씀을 드리고 어, 어떤 거를 선택하셔야 되는지를 좀 알려드렸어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